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학개론의 마법사 매지션 박수현입니다. 알쏭달쏭 퀴즈 16으로 다시 찾아뵀어요 여러분. 다른 공부들 열심히 하고 계셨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개론의 내용을 조금 줄여드린 내용도 있어요. 매일같이 개론만 죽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자, 이제 1번의 내용부터 풀어볼게요. 투자에 따른 현금 흐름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럼 투자에 따른 현금 흐름 분석은 누구 입장에서 판단한다고 얘기했냐면 당연히 투자자, 지분 투자자 입장에서 판단했었죠. 지분을 소유한다. 이게 기억나시면 돼요. 그래서 지분 투자자는 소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부동산을 사려고 하는데 돈이 부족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려줘요. 그럼 은행은 저당 투자자죠. 뭘 목적으로 하는? 이자 수입을 목적으로 하는. 그러면 지분 투자자는 보유기간 중에 놀리지 않고 임대해서 뭘 누리고자 하는 거다? 임대 수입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의 수익은 보유기간 중 임대 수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업활동은 당연히 보유기간 중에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유기간 중에 영업의 현금 흐름은 우리 어떻게 기억했었냐면 MM으로 가공기, 조순전후, 경저세로 기억했었습니다. 조순 총리의 전과 후였죠. 조순은 총투자액, 전후는 지분투자액과 연결, 사이에 경저세를 끼워나간다. 양도시 매각에 현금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역시 소득이 발생하면 경저세를 순서대로 빼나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기억 안 나시면 매순전후 경저세라고 기억하셔도 돼요. 그래서 1번은 오네요. 가공기, 조순전후 경저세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계산 문제 풀 때도 정말 유용하죠. 2번 총임료 수입이 있었습니다. 이게 가능 총소득이죠. 그럼 가공기예요. 공실 및 불량채 충당금. 만실로 꽉 차서 돌아가지 않고 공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배째라 배를 내미는 임차인이 있을 수도 있더라. 불량한 놈. 그래서 그만큼은 더한다 뺀다? 당연히 빼겠죠. 더한다 그래서 X. 기타 소득, 주차장 수입 등은 더해서 유효한 총소득이 됐어요. 그래서 더하고 빼고가 바뀌어져 있네요. 그럼 얘까지 하면 가공기까지 하면 그 다음 조죠. 이게 바로 유효 총소득이었습니다. 조. 그래서 외울 때 우리 어떻게 외웠었냐면 임진왜란 때 왜구가 쌌던 재수없는 총의 이름이 뭐예요? 조총이죠. 그래서 조와 총이 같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험 문제는 유효 조소득이라는 표현보다는 유효 총소득이라는 표현으로 근래 나와요. 그래서 2번은 X네요. 그 다음 3번. 불량부채 충당금은 배째라 배를 내미는 사람이 있어서 그 부분만큼은 가능 총소득에서 뺐죠. 가공기, 공이죠. 공. 그래서 공실 및 불량부채 충당금이었습니다. 고로 영업경비에서 또 빼면 안 되죠. 영업경비에 포함되지 않고 유효 총소득에서 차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빼져 있으니까요.
그 다음 4번. 영업경비에는 이 영업경비는 보유기간 중에 제대로 임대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경비였습니다. 그래서 취득시 경비, 양도시 경비는 안 들어가요. 취득세 안 들어갔죠. 등록면허세 안 들어가죠. 취득시니까요. 취득시에 중개보수 당연히 안 들어가요. 양도소득세 양도시니까 안 들어갑니다. 양도시 중개보수도 안 들어가죠. 그런 내용들을 쫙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때 우리 어떻게 외웠었죠? 공정함이 결해지면 세손이 유감이다. 이렇게 기억했었어요. 근데 이때 세 가지가 빠져요. 유효총소득에서 빼는 영업경비에서는 이미 위에서 뺐거나 밑에서 빼려는 빼면 안 되죠. 두 번을 빼는 게 되니까. 그래서 공감이 간다. 결혼해서 간다. 공실충당금. 그 다음 감, 감가상각비 밑에서 빼니까. 그 다음 결손준비금이었죠. 그게 불량채 충당금. 이미 위에서 뺐으니까 빼지 않는다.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 영업경비에는 융자에 대한 원금 지급액 플러스 이자 지급액이 뭐죠, 여러분? 이게 바로 부채 서비스액이죠. 부채 서비스액은 저당에 뭘 곱해야 나와요? 저당 상수를 곱해야 나온다는 걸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저당 상수는 우리가 언제 사용했죠? 원리금 균등상환 방식에서 원리금 균등상환액을 구할 때 사용했었네요. 기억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부채 서비스액은 경저세의 저잖아요. 그러니까 경비에는, 경에는 저가 당연히 포함되지 않죠. 오네요. 경, 저, 세. 그래서 보유기간 중에 경은 영업경비였죠. 저는 부채 서비스액, 원리금 갚아요. 미상환 저당잔금을 한꺼번에 갚는 건 양도시죠. 이때 빼는 세금은 영업소득에 대한 세금이죠. 영업소득세. 당연히 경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저와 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영업경비에는 부채 서비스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영업경비에는 영업소득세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4번은 5네요. 그 다음 5번. 순영업소득에서 과세대상 소득을 구할 때는, 자, 과세대상 소득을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였어요. 전원순위 뿔대 마감이었죠. 뿔대 마감은 플러스 대체충당금 마이너스 감가상각비는 공통이에요. 그때 세전에서 들어가느냐 순영업소득에서 들어가느냐의 차이가 있었죠. 그래서 세전부터 출발이 되면 전체를 만들려면 더한다. 순은 빼는 거다. 그래서 순영업소득에서 출발하면 이자 지급분 뺍니다. 세전에서 출발하면 원금 상환분만 더하죠. 이때는 이자 지급액은 따지지 않아요. 뿔대 마감해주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대체충당금 마이너스 감가상각비예요. 고로 과세대상 소득을 구할 때 원금 상환분이 나왔다면 얘는 전원일기죠. 전. 세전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미 틀렸네요. 원금 상환분과 대체충당금 더하고 감가상각비를 차감해서 구하는 건 어디에서 출발하는 거다?
순영업소득이 아니라 세전 현금 수지죠. 그래서 5번 X네요. 기억 꼭 해두세요. 그 다음 6번. 순매도액에서 미상환 저당잔금을 빼면 세후 지분복귀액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정말 기억이 안 나시면 이렇게 기억해 보세요. 매도시에는 매미다 이렇게 기억해 보세요. 양도시가 매도시죠, 여러분? 그럼 매가 나와야 돼요. 그때 미상환 저당잔금이 나오지 부채 서비스액이 나오면 안 됩니다. 매도시에 매미예요. 매미. 맴맴맴맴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양도시에 빼는 경비는 당연히 매도 경비고 그때 저당은 미상환 저당 잔금액이죠. 세금은 자본가치 증가를 통한 이득을 양도시에 누리죠. 그것에 대한 세금 자본이득세예요. 네, 기억 꼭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저당을 빼면 미상환 저당 잔금액, 이게 저당이잖아요, 여러분. 얘를 빼면 당연히 세전이 되지 세후가 되지 않아요. 세후는 당연히 세금을 내기 전이 세전이고 세금을 뺀 후가 세후가 됩니다. 그러면 세금을 냈다고 나와야 그 다음 세후가 나오겠죠. 되셨나요? 그러니까 저당을 뺐다고 해서 세후로 바로 바뀌지 않는다. 다시 한번, 세후는 뭘 뺐다는 얘기다? 세금을 낸 후란 얘기죠. 그러니까 세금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6번은 당연히 X가 됩니다. 7번 할인현금 수지분석법 우리 어떻게 외웠죠, 여러분? 할인은 순수 내 마음대로 요구한다. 순수 내였어요. 기억나시면 돼요. 셋 다 요구 수익률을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 수익률법만 계산할 때는, 내부 수익률을 계산할 때는 수입의 현가와 지출의 현가를 같게 만들어주는 할인율 구했었잖아요. 고로 내부 수익률 계산 시까지는 뭐가 필요 없다? 요구 수익률이 필요 없었죠. 투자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판단의 기준으로 필요했던 거였죠. 그리하여 이제 내용을 보면 내부 수익률법만 순수 내에서 내부 수익률법만 내부 수익률로 할인하죠, 여러분. 내부 수익률로. 그 다음 내부 수익률법만 계산 시에는 요구 수익률이 필요가 없어요. 사전적으로 기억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7번 5네요. 그 다음 8번 단일한 투자안, 한 개의 투자안을 놓고 할까 말까를 따져본다는 얘기죠. 이때 단일 투자안의 경우에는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에서 단일 투자안은 단일한 투자 결과가 나와요. 동일한 투자 결과가. 그래서 순현가법에 의해서 순현가가 0보다 크다가 되면 수익성 지수가 1보다 크고 내부 수익률은 요구 수익률보다 크게 돼 있어요. 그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순현가가 0인 투자는 그 말은 순현가가 0과 같으면 반드시 나눈 것 수익성 지수는 1과 같고 내부 수익률은 요구 수익률과 같아진답니다. 그리하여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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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시죠? 수입의 현가와 지출의 현가가 같으면 뺀 것 순현가는 0과 같고 나눈 것 수익성 지수는 1과 같고 내부 수익률은 요구 수익률과 같더라. 한 가지 더, 투자 가치와 시장 가치도 같다가 되죠. 그 내용을 꼭 비교해 두세요.
결과 같게 나옵니다. 5죠. 근데 이제 9번. 복수의 투자내 투자 결정시래요. 그럼 얘는 여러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투자 결정을 내리는 거죠. 그때는 결과가 반드시 같은 건 아니죠. 반드시 달라지는 것도 아니에요. 같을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죠. 그럼 같아지면 순현가법, 수익성지수법, 내부수익률법 모두 다 A 투자를 선택해요. 그럼 A를 선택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순현가법은 A, 수익성지수법은 B, 내부수익률법은 C를 선택한다면 그때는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처럼. 그럼 그때는 투자 결정을 못 내리는 게 아니라 예쁜 놈이 뭐로 간다? 순현가법으로 가죠. 그래서 만약 순현가법과 내부수익률법의 투자 결정이 달라지면 예쁜 놈은 뭐기 때문에? 순현가법이기 때문에 내부수익률법을 따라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순현가법이 예쁜 놈이 됐던 이유가 있었죠. 투자자는 뭘 목적으로 투자를 하는데? 당연히 부의 극대화를, 자신의 부를 극대화시키는 게 목적이어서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순현가법에 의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면 현재 시점으로 고쳐진 수익이 제일 큰 게 반드시 선택이 되니까 수익이 제일 클 것이 무조건 선택이 되므로 반드시 부의 극대화가 추구됐던 거죠. 기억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의 극대화가 추구됩니다. 두 번째, 순현가 까액 금액이니까 당연히 더하기가 돼요. 세 번째, 부동산을 사서 이때 3년간 4년간 여러 해에 걸쳐서 보유를 한다면 해마다의 세후 현금 수지가 있겠죠. 근데 해마다 그 수익이, 미래 수익이 똑같이 실현되지 않을 확률 위험은 모두 같다, 다 다르다? 달라지니까 그 위험을 이때 감안한 요구 수익률을 다르게 적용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죠. 그래서 순현가법에서는 두 개 이상의 요구 수익률, 복수의 요구 수익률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근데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내부 수익률이 두 개 이상이 되거나 빵개가 되면 한 개가 아니라면 어떤 것으로 요구 수익률과 비교될지 모르기 때문에 치명적인 단점이었죠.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 4번. 재투자를 할 때도 뭐로 할인한다? 순현가법은 요구수익률로 할인하죠. 요구수익률로 할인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더라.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투자 결정이 달라지면 내부 수익률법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순현가법을 따릅니다. 순현가법을. 그래서 9번 X예요. 10번. 할인현금 흐름 분석법 중 순현가법만 가치가산의 원리가 적용된다. O죠. 그래서 개별 투자안의 순현가를 다 계산해서 더한 값과 전체 투자안의 순현가가 같아진다는 게 가치가산의 원리가 적용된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할인현금 수지분석법 세 가지 중에 가치가산의 원리가 되는 것, 즉 더하기가 되는 건 뭐만? 순현가법만 더하기가 된다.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10번은 O네요. 네, 오늘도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학개론의 마법사, 매지션 박수현이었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